제목, 계절이 돌아와 당신도. 저는 올해 63입니다. 남편 준호 씨가 떠난 지 석 달이 지났어요. 아직도 믿기지 않습니다. 40년을 함께 산 사람이 어느 날 갑자기 사라진다는 게. 장례를 치르고 조문객들을 보내고 집이 다시 조용해졌을 때 저는 그제야 남편의 물건을 정리하기 시작했습니다. 서재에 들어섰어요. 책장 가득한 책들, 책상 위에 안경, 커피잔. 모든 게 그대로였죠. 이걸 어떻게 치워? 목이 메었습니다. 한참을 서 있다가 천천히 책상 서랍을 열었어요. 그때였습니다. 서랍 깊숙한 곳에서 낡은 상자가 나왔어요. 나무로 만든 작은 상자였죠. 뚜껑을 열었습니다. 안에는 카세트테이프 4개가 가지런히 놓여 있었어요. 각 테이프에는 남편의 손글씨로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봄의 노래, 여름의 노래, 가을의 노래, 겨울의 노래. 손이 떨렸어요. 이게 뭘까? 남편은 음악을 좋아했습니다. 젊은 시절엔 기타를 치기도 했죠. 하지만 이런 테이프가 있는 줄은 몰랐어요. 테이프를 하나씩 들어 올렸습니다. 플라스틱 케이스가 손에 닿는 느낌이 낯설었어요. 요즘은 이런 걸 들을 수 있는 기계도 없죠. 이걸 어떻게 들어? 상자 밑에 작은 쪽지가 하나 더 있었습니다. 펼쳐보니 남편의 글씨였어요. 당신에게. 계절마다 하나씩 들어주세요. 혼자 듣지 마시고 우리 아이들, 손주들과 함께. 내가 사랑한 계절들입니다. 눈물이 났습니다. 당신, 이걸 언제? 테이프를 가슴에 꼭 안았어요. 남편이 남긴 마지막 선물이었습니다. 이틀 뒤 동네 전자제품 수리점을 찾아갔습니다. 사장님, 카세트 테이프를 디지털로 변환할 수 있나요? 60대쯤 되어 보이는 사장님이 테이프를 받아 들었어요. 요즘 이런 거 가져오시는 분이 드문데. 중요한 거예요? 네, 남편이 남긴 겁니다. 사장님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알겠습니다. 정성껏 해드릴게요. 일주일 정도 걸려요. 감사합니다. 일주일이 지났습니다. 사장님한테서 연락이 왔어요. 다 됐습니다. 가져가세요. 가게로 갔습니다. 사장님이 USB 메모리를 건네주셨어요. 4개 다 옮겨놨어요. 파일 이름도 봄, 여름, 가을, 겨울로 정리했고요. 감사합니다. 얼마예요? 아, 그냥 가져가세요. 저도 손님과 같은 상황을 얼마 전에 겪어서요. 고인이 남기신 유품이니까요. 제 마음입니다. 고개를 숙여 인사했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집으로 돌아와 컴퓨터를 켰어요. USB를 꽂았습니다. 파일 4개가 보였죠. 봄의 노래, MP3. 마우스 커서가 그 위에 머물렀습니다. 클릭할 용기가 나지 않았어요. 남편의 목소리가 들릴까? 아니면 그냥 음악만 있을까? 심호흡을 했습니다. 그리고 재생 버튼을 눌렀어요. 스피커에서 소리가 흘러나왔습니다. 첫 곡은 봄날은 간다였어요. 남편이 좋아하던 노래였죠. 음악이 끝나고 잠시 정적이 흘렀습니다. 그때였어요. 남편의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여보, 나예요. 심장이 멎는 줄 알았습니다. 이 테이프를 듣고 있다면 난 아마 당신 곁에 없겠죠. 미안해요. 먼저 가서. 목소리가 떨리고 있었어요. 봄이 되면 우리 처음 만난 날 생각나죠? 대학교 벚꽃길. 당신이 환하게 웃던 그날. 그게 내 인생에서 가장 아름다운 봄이었어요. 눈물이 쏟아졌습니다. 이 테이프는 당신을 위해 만들었어요. 우리가 함께 살았던 40년. 그 계절들을 담았습니다. 혼자 듣지 말고 아이들, 손주들과 함께 들어요. 내가 얼마나 행복했는지 그들도 알아줬으면 좋겠어요. 음악이 다시 흘러나왔습니다. 저는 그대로 주저앉아 울었어요. 다음 날 큰딸 수진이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엄마 왜요? 수진아, 내 아빠가 테이프를 남겼어. 너희들한테 들려주고 싶은데 이번 주말에 올 수 있어? 테이프요? 무슨? 와봐. 설명할게. 주말 집에 가족들이 모였습니다. 큰딸 수진이와 사위 손녀 지우, 작은 아들 민수와 며느리 손자 준서까지 모두 8명이었죠. 거실에 둘러앉았어요. 할머니, 할아버지가 뭘 남기셨어요? 10살 지우가 물었습니다. 응. 할아버지가 너희들한테 주고 싶었던 선물이야. 컴퓨터를 켰습니다. 스피커를 연결하고 봄의 노래 파일을 재생했어요. 음악이 흘러나왔습니다. 그리고 남편의 목소리가. 수진아, 민수야. 아빠다. 잘 있었니? 아이들이 눈을 크게 떴어요. 아빠. 수진이가 손으로 입을 막았습니다. 너희들이 어렸을 때 봄이 되면 늘 놀이터에 갔지? 그네 타고 미끄럼틀 타고. 아빠는 그때가 제일 행복했어.
너희들 웃음소리가 아빠한텐 세상에서 제일 아름다운 음악이었단다. 민수가 고개를 숙였어요. 어깨가 떨렸죠. 테이프는 계속 이어졌습니다. 남편이 선곡한 봄 노래들. 그리고 중간중간 들려오는 그의 이야기. 지우야, 준서야. 할아버지가 너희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아니? 너희 엄마 아빠가 어렸을 때처럼 너희도 꿈을 크게 가지길 바란다. 손주들이 울먹였습니다. 마지막 곡이 끝나고 남편이 말했어요. 이제 여름이 되면 여름 테이프를 들어요. 그리고 가을, 겨울. 계절마다 하나씩. 천천히. 서두르지 말고. 내가 당신들과 함께 할게요. 계절이 돌아오듯 나도 돌아올 거예요. 당신들 마음속에. 재생이 멈췄습니다. 아무도 말하지 않았어요. 한참 뒤 수진이가 말했습니다. 엄마, 우리 계절마다 다시 모여요. 아빠 말씀대로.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러자. 그게 아빠가 원하는 거니까. 여름이 왔습니다. 다시 가족들이 모였어요. 이번엔 다들 준비를 해왔더군요. 수진이는 아버지가 좋아하던 음식을 만들어 왔고 민수는 아버지 사진을 액자에 넣어 가져왔습니다. 여름 테이프 들을 준비됐어요? 지우가 물었어요. 그럼. 할아버지 기다리고 계실 거야. 여름의 노래를 재생했습니다. 첫 곡은 여름 향기였어요. 남편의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여름은 뜨겁죠. 우리 인생도 그랬어요. 힘든 시절도 있었고 화나는 일도 많았죠. 하지만 그 모든 게 우릴 더 단단하게 만들었어요. 아빠 회사가 어려웠을 때 엄마가 식당에서 일했던 것 기억나니? 그때 여름이 정말 더웠는데 엄마는 한 번도 힘들다고 하지 않았어. 그게 진짜 사랑이야. 저는 고개를 들어 아이들을 봤어요. 엄마, 그때 정말 힘드셨죠? 수진이가 물었습니다. 힘들었지. 하지만 너희들이 있었으니까 견딜 수 있었어. 테이프가 계속되었습니다. 남편이 들려주는 여름 이야기들. 첫 직장, 결혼식, 아이들 태어났던 날, 여름 휴가 때 바다에 갔던 추억들. 아빠, 저 그때 파도에 빠졌잖아요. 아빠가 구해주셨는데. 민수가 웃으며 말했어요. 맞아. 너 물 먹고 울었지.
우리는 함께 웃었습니다. 테이프 속 남편도 웃고 있는 것 같았어요. 그렇게 여름이 지나갔습니다. 가을이 왔습니다. 세 번째 모임이었어요. 이번엔 손주들이 할아버지 편지를 써왔더군요. 할아버지 보고 싶어요. 저 학교에서 상 받았어요. 할아버지가 자랑스러워 하실 것 같아요. 지우가 읽었습니다. 할아버지, 저도 기타 배우기 시작했어요. 할아버지처럼 잘 치고 싶어요. 준서도 읽었어요. 가을의 노래를 재생했습니다. 남편의 목소리가 더 부드러워진 것 같았어요. 가을은 결실의 계절이죠. 우리도 많은 걸 수확했어요. 사랑, 추억, 그리고 이 아름다운 가족. 나는 운이 좋은 사람이에요. 당신을 만났고 아이들을 낳았고 손주들을 봤으니까 더 바랄 게 없어요. 가을은 조금 쓸쓸하지만 그래서 더 아름답죠. 나도 그래요. 당신들을 떠나는 건 슬프지만 함께한 시간이 너무 아름다워서 후회 없어요. 저는 눈물을 닦았습니다. 아이들도 손주들도 모두 울고 있었어요. 하지만 슬픔만은 아니었습니다. 감사함이었어요. 함께했던 시간에 대한. 겨울이 왔습니다. 마지막 모임이었어요. 창밖엔 눈이 내리고 있었습니다. 할머니, 드디어 겨울 테이프네요. 지우가 말했습니다. 그러네. 할아버지가 마지막으로 뭐라고 하셨을까? 준서가 물었어요. 들어보자. 겨울의 노래를 재생했습니다. 첫 곡은 크리스마스 캐롤이었어요. 남편이 좋아하던 노래였죠. 그리고 남편의 목소리. 겨울은 끝이자 시작이에요. 한 해가 끝나지만 곧 새로운 봄이 오죠. 나도 그래요. 내 인생은 끝났지만 당신들의 인생은 계속됩니다. 그게 나한텐 위로예요. 여보, 나 없이도 잘 살아요. 울지 말고. 아이들아, 엄마 잘 모시고. 손주들아, 크게 자라서 멋진 사람 되렴. 테이프가 계속 이어졌습니다. 남편이 선곡한 겨울 노래들, 그의 마지막 이야기들. 그리고 마지막 곡이 시작됐어요. 제목을 확인하는 순간 저는 웃음이 났습니다. 울지말아요. 김광석의 노래였어요. 울지 말아요 그대여, 이제는 울지 말아요. 노래가 흘러나왔습니다. 남편의 목소리가 다시 들렸어요. 자, 이제 그만 울어요. 나 때문에 슬퍼하지 마요. 나는 행복했어요. 정말로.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이 있어요. 숨소리가 들렸습니다. 고맙습니다.
모두 정말 고마워요. 당신들이 내 인생이었어요. 그리고 사랑해요. 계절이 바뀌어도 시간이 지나도 영원히. 테이프가 끝났습니다. 잠시 정적이 흘렀어요. 그리고 준서가 웃었습니다. 할아버지, 마지막까지 멋있네요. 지우도 웃었어요. 할아버지 진짜 최고예요. 수진이와 민수도 눈물을 닦으며 웃었습니다.